뿌아 치키치키 뿌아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이재명이 소름 돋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기가 막힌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이재명은 성남시장 때 세상에 자신의 친형을 마음에 안 든다고 그냥 정신병원에 에? 강제 입원시켜버려가지고 와 진짜 이게 사람 새끼냐고 사람들이 학을 떼고 아주 논란이 됐었는데요. 좀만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에? 그냥 정신병원 보내버리니까 예? 지금 이재명이 성남시장 때 정신병원 입원시킨 사람만 지금 세상에 에? 스물다섯 명이다, 육십 명이다, 여러 이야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 이로 인해 지금 형보 수진이 찌째명이니 뭐니 각종 유행어들이 쏟아져 나와버린 것인데, 이런 이재명의 친형 정신병원 강제 입원 의혹에 대해서 결국 성남시는 에? 재조사에 들어가기로 했지만 오늘 이재명 친형 입원 관련 서류 두 건이 세상에 귀신같이 사라졌다는 게 밝혀져 버린 것인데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친형의 강제 입원 의혹과 관련해서 강제 입원 시도 과정의 적법성 및 인권 침해 여부를 파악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서류고, 공공기록물 관리법에 따라서 삼십 년 이상 보관해야 되는 서류인데 이게 없어질 리가 없는 서류인데 예? 지금 사라져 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예? 지금 해당 공무원들은 도대체 이게 왜 없어진 건지 모르겠다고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그냥 없어졌다고 하면, 예? 모르겠다고 하면 그냥 끝날 일인 건지, 참, 그게 도대체 왜 없어졌겠습니까? 예? 이재명이 찢어 발긴 거지. 하여간 무슨 서류 없어지는 건 진짜 얘네들 종특이죠. 예? 조국도 자기 아들내미 입학 관련 서류 갑자기 없어져 버리더니 하여간 자기들한테 불리한 서류들은 예? 최대 귀신같이 없어져 버리니까 예? 참, 누가 형보수지 아니랄까봐 이재명도 나쁜 버릇 나왔죠. 예? 도대체 서류 어디다 찢어 발겨 버린 건데 예? 진짜 소름 돋습니다. 예? 이런 사람이 지금 깜빵 안 가려고 국회의원에 세상에 민주당 당대표 하려고 난리를 치고 있는데, 빨리 수사해서 깜빵 안 보내고 도대체 뭐하고 있는 건지, 예? 자꾸 이렇게 시간을 주니까 서류 없애고 증거인멸하고 아주 난리를 치는 거잖아요. 예? 도대체 뭐하고 있는 건지, 예? 참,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